네, 안녕하세요. 시계랑 신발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 에어포스1 리뷰를 좀 해보고자 에어포스1 3족 정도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에어포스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도 유행이긴 했는데 나이키의 전략적 선택에 따라서 2019년 하반기는 에어포스가 one pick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GD 포스 언박싱 겸 리뷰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에어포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에어포스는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죠. 1981년인가 82년도에 처음 출시를 했으니까 지금 거의 뭐 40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항상 그 주기라는 게 있어요. 특히 이제 몇 주년 됐을 때 그 모델을 좀 밀어주는 게 있는데 아마 이제 에어포스가 40주년을 곧 맞이하기 때문에 그런 포석을 깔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쨌든 올해는 진짜 에어포스의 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에어포스 세 종류를 가져와 봤는데 요거는 이제 에어포스 세일이라 해가지고 기본 포스죠. 예, 우리가 항상 보는 에어포스인데 그 트리플 화이트도 있는데 요게 지금 차에 있길래 요걸로 갖고 왔고, 그 다음에 요거는 N345라고 해가지고 이제 나이키 내에서 좀 혁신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라인입니다. 요번에 에너지워크 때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한 7만원인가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예쁜 모델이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요거는 트래비스 스캇이랑 나이키랑 협업해서 만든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1입니다. 요거 굉장히 예쁘죠? 아직 실착을 못했어요. 실착할 기회를 잡고 있는데 에어포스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지만은 장점이 더 많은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단점도 좀 명확합니다. 우선 단점을 먼저 그냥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에어포스 1의 단점은 뭐냐면은 이게 진짜 전 에어포스 1 굉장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농담으로라도 이게 편한 신발이라고 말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최근에 보는 여러 가지 영상들 중에서 이거 해체하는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걸 해체해서 안을 보면은 여기 뒤에 에어가 요만하게 들어있어요. 요만하게 들어있고 midsole도 보시면은 아예 안 구겨져요. 유연성이라고 일도 없기 때문에 슬립도 굉장히 심하고 그 다음에 cushioning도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현 시대에 편한 신발이라 물어보시면은 저는 그렇게 뭐 썩 편한 신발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그러면 이게 불편해서 못 신을 정도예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어떤 레트로 모델 치고는 굉장히 좋은 착화감을 제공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는 관점에 따라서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못 신는 신발이냐? 절대 아니죠. 자, 에어포스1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어포스1의 첫 번째 장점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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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듯이 튼튼해요. 아마 제 나이 때 분들은 중고등학교 때 에어포스1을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아실 거예요. 이걸로 축구를 차도 되고 농구를 해도 되고 달리기를 해도 되고 그냥 공 아무리 차도 이 신발은 부서지는 법이 없어요. 결국 에어맥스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에어맥스 특히 95부터, 90은 안 그런데 95부터 굉장히 접합점이 많아져서 신발 자체에 접착제가 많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내구성이 훅 떨어졌어요. 물론 예쁘지만 대신에 얘는 거의 다 통가죽에다가 이런 데도 박음질로 돼 있고 본드가 쓰인 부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미친듯이 튼튼합니다. 더군다나 에어도 안에 내장돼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터지는 일도 거의 없고, 만약에 튼튼한 한족을 사고 싶다 하시면은 사실 에어포스1은 뭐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신던 에어포스 트리플 블랙이 하나 있는데 그게 몇 년 된 거야.
15년? 15년쯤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멀쩡하게 잘 신고 있어요. 심지어 가수분해도 아직 안 왔습니다. 그래서 에어포스1은 옛날부터 전 느끼지만 가죽 재질도 굉장히 좋아요. 요새 나오는 모델들도 글쎄요, 저는 나이키에서 나오는 모델 중에 물론 조던 1 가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겠지만, 근데 제가 가죽을 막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저는 에어포스 1의 가죽이 제일 튼튼하다고 생각돼요. 뭐 재질이 좋다 뭐 이런 거는 떠나서 그거는 뭐 이제 모델마다 다르니까 어쨌든 가장 튼튼하지 않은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은 이게 접지력이 굉장히 좋아요. 좀 다른 관점을 말씀드릴게요. 요새 그 어르신들, 저희 어머니 나이 때나 저희 아버님 나이 때도 이렇게 일상화로 에어맥스를 굉장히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아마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에어맥스를 사드린 건 아닌 것 같고, 자식들이 신다가 아니면은 손주들이 신다가 안 신는 거를 아마 어르신들이 그냥 멀쩡하니까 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라도 어르신들 또 부모님들한테 에어맥스 사주지 마세요. 에어맥스는 미끄러워서 진짜 큰일 납니다. 물론 이제 젊은 사람들도 미끄러지면 많이 다치죠. 근데 특히 어르신들은 겨울에 넘어지시면은 굉장히 치명상을 입으세요. 저희 할머니도 이제 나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한번 넘어지실 때마다 걱정되거든요. 에어맥스보다는 만약에 사드릴 거면 포스를 사드리세요. 좀 무거울지언정 안정감은 훨씬 좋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은 에어 조던 1의 밑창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게 접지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어딜 가도 안 미끌리고, 블랙아이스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얼마 전에 사고가 심하게 나면서. 그러니까 그런 블랙아이스는 우리가 걷는 길에서도 생겨요. 근데 얘는 진짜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접지력 하나는 끝내준다. 이제 에어 조던 1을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요 밑창이 굉장히 지우개잖아요. 근데 에어포스 1은 제 경험상 이 밑창도 좀 에어 조던 1이랑 달라요. 에어포스 1은 이 밑창도 지우개가 아니라서 굉장히 오래 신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내구성이나 그 다음에 접지력면은 저는 에어포스 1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은 이게 신었을 때 생각보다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위에 딱 신을 때부터 안착되는 느낌부터 발 지면 닿는 것까지 굉장히 밸런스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2019년 앞으로 2020년에 자 에어포스가 신을만한 신발인가 말씀드리면, 예, 저는 정말로 신을만한 신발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40년 뒤에도 분명히 에어포스1을 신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요새 나오는 뭐 플라이니트 재질을 쓰고 그다음에 나이키 안에서 이제 리액트 재질을 쓰는 것보다 기능적 면도 떨어지고 착화감도 좀 떨어지고 뭐 여러 가지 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거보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이런 운동화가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패셔니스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그 이제 패션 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이거 정장에도 그냥 많이 신고 다니세요. 그래서 아 역시 에어포스1의 어떤 그 범용성이랄까 이런 거는 정말 뛰어나다. 그리고 저 또 에어포스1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구하기 쉽다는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97 트리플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요새는 좀 입고 많이 되는 것 같던데 인기가 굉장히 많은 신발이잖아요. 97 트리플 화이트 같은 경우에. 근데 가품도 굉장히 많고 얘도 물론 가품 많아요. 가품 많은데 그 97보다는 좀 적고 그다음에 정가가 워낙 싸요. 그래서 10만원 이하로 구할 수 있는 나이키 신발 중에서는 물론 기능적으로는 최고는 아니지만은 뭐 디자인이나 범용성이나 실용성이나 뭐 내구성이라는 걸 다 따져봤을 때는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협업 모델도 저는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에어조던 1보다는 에어포스 1을 좀 더 좋아합니다. 뭐 하이, 로우 다 포함해가지고 저는 에어포스 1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부담이 없어요. 물론 이렇게 좀 협업해서 resell가가 많이 비싸진 신발은 조금 이제 신을 때 부담이 되긴 하는데, 특히 에어포스 1은 <laughs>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게 인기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너무 물량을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이 신발 되게 예쁘거든요. 요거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새로운 스타일의 어떤 에어포스인데 이것도 신으면 되게 예뻐요. 신으면 되게 예쁜데 아울렛에서 막 돌아다니고 <laughs> 에너지워크에서도 엄청 싸고, 저야 뭐 싸게 득템해서 기분이 좋긴 한데 근데 이거 진짜 예뻐요. 신으면은 장난 아닙니다. 나이키에서 나온 거나 뭐 아디다스 나온 거나 오래된 신발들, 오래된 클래식한 신발들 중에서는 그래도 저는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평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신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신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처음 신어보시는 분들도 에어포스 1은 뭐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저는 다 괜찮다고 봐요. 요새 뭐 고어텍스 소재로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고어텍스는 이제 방수가 되니까 또 굉장히 전투화로 좋고, 저도 고어텍스 하나 살까 했는데 다른 고어텍스를 사가지고 에어포스 1은 그걸 안 샀어요. 실제로 신어보셨을 때는 사실 얘만큼 진짜 패션적으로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데가 진짜 없어요. 조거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면바지 괜찮고, 와이드 팬츠 괜찮고, 이거 바지 치마 아무거나 입으시면은 그냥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팬티만 입고 나가시는 거 아니면은 저는 이건 에어포스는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 옛날에 나 고등학교 때 에어포스 몇 신었는데 하면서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사이즈 한번 다시 한번 신어보시고 구매를 하세요. 특히 저 같은 이제 30대 중반 아저씨들은 옛날에 에어포스 신으셨을 때는 아마 뭐 사이즈가 엄청 작게 신으셨을 거라고 기억을 합니다. 그때 당시 에어포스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근데 최근에 나온 에어포스들은 사이즈가 말도 안 되게 작게 나옵니다. 특히 이거 엄청 작게 나왔거든요. 제가 원래 정 사이즈가 275, 80인데 얘는 지금 280을 신고 있어요. 원래 에어포스는 정 사이즈 신거나 반 다운한다고 많이 알고들 계시잖아요. 근데 최근에 나온 포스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으니까 꼭 한번 매장 가서 신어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에어포스 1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는 에어포스 강추하니까요. 어느 거든 구매하셔가지고 꼭 잘 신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발장에 하나 있으면 절대 후회 없는 신발이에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